북해진입전. 요동으로 떠났던 태사자는 어머니의 편지를 받고 북해로 돌아가기로 결심한다. 북해 근방에 도착한 태사자는 자신을 가로막는 황건적을 만나게 되고 그들을 혼내주기로 결심한다. 어머니의 편지. 메타녀보다 적게 본다고요? 아니요. 비슷하게 봐요. 넓은 세상을 구경하고 싶던 태사자는 어떻게 지나가 버렸어요? 요동으로 떠났으니 그가 바로 동오의 명장 태사자였다. 요동은 고구려에 있던 때 아닌가요? 띠용. 엄해의 편지. 초평 3년. 오늘도 경치 한번 좋군. 역시 산악행군만큼 체력을 관리하기 좋은 일이 없다니까. 태사자 자는 in the house. 유효의 장수. 뛰어난 궁수를 자랑한다. 손책과의 단기 접전으로 무용을 널리 알린다. 손책에게 포로가 된 후 투항하여 오의 건국에 모든 힘을 다하고 소멸한다. 태사자님 여기 계셨습니까? 무슨 일이냐? 너무 높아서 죽을 뻔했습니다. 죽진 않았지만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체력이 모자란 것이 아니라고요. 이렇게 산을 끊임없이 오르는데 병종은 뭐냐? 산적이 아니에요. 병종은 기마병이에요. 됐고 무슨 일로 찾아왔느냐? 어머니의 편지. 자인은 보아라. 내가 이곳을 떠난 지도 벌써 몇 해가 지났구나. 기억이 나지 않는구나. 북해 공룡님께서 잘 보살펴주고 있대요. 북해 도적대가 나타났다고 하는구나. 늘 손이 부족해서 걱정하신다. 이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영걸전에 나왔던 것처럼 유비에게 원군을 요청하겠죠. 태사자가. 그래서 유비가 도와주러 오고 그때 이제 북해를 치고 있던 도적대는 관해, 장각의 의형제 관해였어요. 그래서 관해가 아마 관우한테 목이 호로록 따일 거예요. 수십 합을 싸웠지만 목이 따이고 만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얼굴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구나. 가자. 이리야. 잔말 no. Go. 북해 공융에게로 향했다. 황건적 잔당. 황건적이 자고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황건적 is sleeping. No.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런 mean이 아니고 남아있는 무리라는 거예요. 무리당자를 써가지고 남아있는 무리들. 얼마나 남았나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된다. 100번이 넘었습니다.
무슨 일이요? 진림. 굉장히 그 공장이에요. 어디 보자. 나 얘 40까지 키웠는데? 나 그냥 아무거나, 나 얘 원소전에 나오는 줄 알고 진림이 40까지 그냥 풍수사 한 명 붙여놔거든요. 자동으로 할 때. 그래서 키우던 양산형 풍수사 중에 한 명이었는데 여기 나오나봐. 조조에게 등용되었다. 혼자서는 무리일 것 같아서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었어. 사정. 장포와 싸우다 죽임을 당했어요. 아, 그때 죽었구나. 장포한테. 그때 장포가 신나게 목 땄거든요. 그 이릉대전 전까지. 다른 길로 돌아가라. 아, 황건적이 이제 그 도로 그 뭐야 교통정리를 하네요. 감히 태사자한테 교통정리를 해? 목을 따야겠군요. 사정, 진림, 태사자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요. 나는 경기병 개요. 강한 공격력을 지녔지. 나는 풍수사 개요. 전투에 많은 도움이 될 거요. 얘도 <laughs> 가만히 있던 꼬마도 갑자기 정색하면서 지형지물 브리핑을 하기 시작해요. 이 지역은 북동쪽 산만 제외하면 거의 평지예요. 적들도 도적되니까 무서워하지 마시라고요. 도적은 산에 버프를 받아요. 아이고 무서워라. 근데 레벨업 시켜주려고 사정이. 동네 출신인가봐요. 동네에 태사자 자이를 막는, 그러니까 이제 줄여서 유현덕 뭐 이런 거 같은 거죠. 태사자이를 막는 어리석음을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챙챙 전투 승리. 첫 판이니까 뭐 쉽겠죠? 이거밖에 안 되네. 아군 전원 생존. 레벨이 아마 오래 너무 쉽겠는데요, 이거.
제가 지원하지요.
얘는 딱 이렇게 해서 공격력을 해줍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은 죽일 수 있겠죠? 못 죽일 수도 있고요.
몸이 괜찮.
그냥 위임? 아, 좀 그냥 위임은 좀 그렇잖아요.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장수라면 앞으로 나서라.
내가 스스로 열었다.
어림없죠.
아까 제 앞을 가로막던 두 명의 황건적은 산화했어요. 죽어버렸죠. 그리고 나를 때릴 것 같으니까 여기 뒤에 살짝 숨어.
놈이
반격으로 다 죽네요. 자, 사정. 자, 먼저 갑니다. 이래서는 사정이 레벨업을 못하겠는데? 사정이 방어구도 좋으니까 강행을 한번 해주자.
힘을 드리지요.
자, 한번 해봐. 날 뛰어봐. 아이템 챙기고.
이제는 몸이
가죽꾼. 오, 가죽꾼? 개꿀인데? 자, 날 뛰어봐.
장수라면 앞으로 나서라.
좋아. 네 녀석은 뭐냐? 죽여주마.
어림없죠. 제가 지원하지요.
아, 잘 오른다. 아, 잘 오른다. 순식간에 슉! 기뉴특전대랑 싸우는 손오공 같았어요, 방금. 슉! 그리고 한 단이 때리게 뒤로 빼줘요.
한 번 바친 충성은 바뀌지 않는다네.
됐어요. 넌 한 게 없잖아. 나의 승리군. 피자. 오코노미야끼를 하나 줬네요. 3인장을 하면은 특수한 아이템을 하나씩 준다. 오코노미야끼. 매턴 시작 시 모든 능력치 증가 상태가 된다. 아, 폐기가 되죠. 자, 위기의 북해까지만 하고 갈까요? 한 판만 더 할까? 원래 어머니의 편지만 하고 가려고 하는데 공룡 구원전 이것까지만 할까요? 북해로 진입한 태사자는 공룡을 만나게 되고 그의 호의에 보답하기로 결심한다. 그러던 중 황건적이 북해를 포위해 방어하기 어렵게 되자 태사자는 포위망을 돌파하여 유비에게 구원을 요청하러 떠난다. 9스테이지네? 그냥 다 하기 힘들어요. 왜냐? 곧 소영이가 옵니다. 근데 또 소영이가 왔는데 게임을 하고 있다가 맞이하면 좀 그렇잖아? 그 전에 눈치껏 꺼야죠. 꺼서 맞이를 해야겠죠. 오늘 아침 내내 했는데 게임. 거의 곤죽을 만들어놨는데요.
어림없죠.
이런 놈들은 메가약이야.
알지?
아, 필요할 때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겠다. 아, 예. 척추요정. 자, 몸 푸세요. 척추요정이 왔어요. 이렇게 쭉 고양이 자세로 쭉. 고마워요, 척추요정. 아.
나도 도와주겠어. 흩어졌다가 소환을 하면 나타나기로 했어요. 진림과 사정. 계속 나타날라나 쟤네? 관외 대장님께 알려야겠다.
아, 이분은
북해상 어머니 소자가 왔습니다. 제북상 포신 북해상 공융. 폰게임이에요. 무료입니다. 부분 유료화예요. 엄마를 만났어요. 공룡이 왔어요. 상당히 김도님 스타일이네요. 부득불 같다. 부득불. 옛날 거기에 나오는 부득불. 엄마 운동했대. 제 어머니 같은 분인데 항상 신경 쓰는 게 당연하죠.
이분은
늠름하구먼. 내 밑에서 한번 일해보지 않겠나?
좋습니다.
무왕국. 관청으로 빨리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무왕국이 특수조형이에요. 팔이 없어요. 손, 한 요쪽이 없어요. 손이 없어요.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없어요. 이쪽 팔은, 윗팔은 있어. 아래팔이 없어. 아마 둘 다 각자의 사정 때문에 원군을 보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유비라면 반드시 도와줄 것이야. 인의로 소문난 유비라면 보내주겠죠. 제가 뚫어보겠습니다. 포위망을 뚫고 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포위된 북해성을 뚫고 나가기는 쉽지 않았다. 태사자는 꾀를 내어 황건적 앞에서 과녁을 세워놓고 화살을 쏘았다. 처음 며칠 황건적은 태사자를 경계했다. 그러나 며칠 동안 태사자가 과녁 쏘기만 반복하자 관심을 두지 않았다. 다 관심을 두지 않게 되자 그 틈을 타 포위망을 탈출하고 유비에게로 향했다. 이게 뭔 말이야? 평소에 보이는 데서 과녁을 계속 맞춰서 경계하지 않자 조심조심 나갔다는 거야? 근데 성을 둘러싼 대군 아니에요? 애초에 관심을 두던 안 두던 나가기 힘든 거 아니야? 빼곡해서 사람으로? 아무튼 안일하게 만들었대요. 아무튼 탈출함.
황건적이 남아있다니. 원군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아군은 북쪽에서 남아. 북서쪽, 얘는 북서쪽, 태사자는 북동쪽. 출발. 어? 아, 또 한대니까 또 와주네. 아이고, 수준 높은 드립에 배 잡고 갑니다. 역시 고급지고 수준 높은 방송에 걸맞는 드립이군요. 소리를 치니까 기가 죽어가지고 사기가 떨어졌어요. 한다! 저것이 사람이 내는 소리냐? 몸이 떨려 움직일 수가 없다. 이쪽은 순발력이 떨어지고 이쪽은 사기가 떨어지고. 공룡이 살아야 돼요. 빨리 가야 되네요. 공룡이 살려면은 관해를 쳐야 한다. 관해를 치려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책략, 옌병 때린다. 거의 그 도륙이네. 내가 태사자를 모르고 조금 해놔가지고. 사정 5. 연희에서 레벨업을 하면은 피랑 마나를 꽉 채워줘요. 일반 경우에. 저게 사람 소리냐? 침소리지. 깨농. 깨농은 별로죠. 궁수인데 스탯이 별로일 것 같은데. 궁수가 마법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 영걸전이야 뭐 마법이 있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쓸모가 있었는데. 아, 두 대씩. 어? 주창이 여기 있네? 오, 여기서 만나나봐요. 그래서 만났다가 헤어져서 나중에 부하가 되나봐.
두 대. 얘는 순발력이 떨어져서 두 대를 칠 수 있는 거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힘을 드리지요.
그리고
한 번 바친 충성은 바뀌지 않는다네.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어그로.
제가 지원하지요.
청량. 갱고. 아니다. 갱고. 명성 없는 따까리 시절 아니냐고요? 왜 허세 부리냐고요? 관우는 사람 죽일 때도 허세 부렸어요. 대의를 위해서 죽였다고 하면서 허세충이에요. 허세충. 아무것도 없었던 진짜 지위 0, 인지도 0 이럴 때도 허세를 부리던 사람인데 지금 이 조그마한 직책 갖고 있다고 해서 허세를 안 부리겠습니까? SNS 있었으면 큰일 났지. 이 시대에. 관우는 큰일 났을 거야. 고마워야 돼 관우는. 찻잔 드림만 해도 그쵸? 안 해도 되는 그 허세 그거. 아, 또 털리니까. 딴딴이 그 버프. 어디 보자. 무왕국 여기 있죠? 무왕국이 팔이 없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여포한테 잘려서요. 공룡, 풍수사, 미축.
치료가
아, 미축 여기 있네. 왜 여기 있지 미축이?
어디로 갈까요? 수염을 길러보는 것도 내 창을 받아라!
아, 단기 접전까지? 태사자 왜 이렇게 사람 무시하지? 고작 농사나 짓던 막 이러면서. 농사를 짓는다는 게 어때서, 그쵸? 자기는 농사도 안 지으면서. 얘네는 농사 지으면서 자기 밥벌이는 했는데 얘는 백수 아니야, 백수. 아, 혼란 걸렸어요.
자, 힘을 드리지요.
지는 할 일 없지, 등산하는 주제에 생산활동하는 관에 무시해? 실제로 태사자 약간 오만하다 해야 하나? 자부심이 있다 해야 하나? 그런 평이 있었죠. 그래요? 그런 평이 있어요?
자, 따줍시다.
자, 힘을
그래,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막타는 사정 줍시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진님 때리고. 아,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아니야. 1 남았어요. 체력 1.
빠르게 달리지.
콩. 뭐야?
그래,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다 잡아야 돼?
아, 이분은
끌고 왔습니다. 오, 좋아요. 버프. 태사자 이름도 중2병 같죠. 그거 엄마가 지었어요. 이름까지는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아니, 얘네들은 같이 싸워줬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왜 안 싸워줘? 위에 내 남겨놓고 왔는데?
어디로 갈까요?
너 자꾸 와.
2개월 응애예요 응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덕캐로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염을 길러보는 것도 좋겠군.
어, 얘도 누구였어? 네임드였어. 공도까지 잡았죠.
어디로 갈까요?
두 번 때리기.
장수라면 앞으로 나서라.
옛날 삼국지의 태사자 이름 폰트를 태사자 이렇게 써놔서 어렸을 때 이 새끼 이름 레사자인 줄 알았음.
어디로 갈까요?
다 지승리래. 다 같이 싸웠는데 우리의 승리라고 해야지. 우렁.